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큐브엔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. 이 큐브엔터라는 회사는 엔터테인먼트 회사이지만 모회사가 화장품 회사입니다. 그래서 이 큐브엔터의 아티스트들을 광고에 활용을 하면서 이 화장 모회사인 브이티의 화장품을 판매를 많이 해서 그쪽 매출을 올려가면서 같이 동방 성장하는 그러한 사업 구조를 갖고 있죠. 그래서 일본 그 큐브엔터의 일본 자회사는 그 일본 내에서 화장품 유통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. 지금 큐브엔터의 지난 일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엔터테인먼트 업체로서 음반과 음원이 전체 매출액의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만 다른 그 엔터 업체와 다른 점은 이 코스메틱 화장품 유통에서 삼십구 점 구 퍼센트의 매출을 차지한다는 부분이죠. 이게 다른 엔터 회사들과 가장 큰 차이를 갖고 있는 겁니다. 이게 모회사가 이 브이티라는 그 화장품 회사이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기도 하죠. 그리고 특히나 이런 화장품 유통을 함께 하면서 일본 쪽 매출액이 큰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일본 쪽 매출액에는 일본 자회사의 화장품 유통 그 매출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지금 이 그 우리 이제 이 회사의 가장 큰, 그러니까 이제 우리 큐브 엔터테인먼트의 가장 큰 경쟁력은 여자 아이돌이라는 이 걸그룹입니다. 이 걸그룹이 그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. 아까 음원이나 음반 이런 쪽에서 가장 큰 매출을 일으켜주고 있는 그런 아티스트들인데요. 드디어 이 여자 아이돌이 그 아이돌이 이제 그 국제 그 월드 투어 일정이 올해 나왔습니다. 이 월드 투어 일정이 왜 중요하냐면 이 월드 투어에서 몇만 명이 동원하는 이 공연은 기본적으로 그 티켓 판매가 이루어지고 그 티켓 판매가 이루어진 현장에서 다양한 굿즈들이 그 굿즈들이 이제 판매가 동시에 이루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서 거기에서 그 이벤트적으로 발생하는 그 매출이 꽤 큰 포지션을 차지하게 되죠. 그래서 이 월드 투어 일정이 나오고 안 나오고에 따라서 기업의 실적이 굉장히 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가장 인기 있는 여자 아이돌이 월드 투어 스케줄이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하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갈 수 있는 요인이 되고 있는 것이죠. 그리고 그 주력 아티스트인 이 여자 아이돌의 음반 판매량이 올해 정규 이집인을 나오면서 가장 클 것으로 지금 기대되고 있습니다. 이런 쪽에서 또 매출이 또 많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죠. 그리고 큐브엔터는 소속 그 아티스트들이 있는데요. 특히 이제 최근 들어서 사월 이일 날 런칭한 보이그룹 나우어데이즈가 나름대로 런칭해서 꽤 괜찮은 흥행 실적을 이뤘습니다. 그래서 이 여자아이들을 뒤를 이어서 받쳐줄 수 있는 아티스트들을 계속 만들 수 있는 엔터라는 점에서 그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
그래서 지금 일 분기 실적을 보면 전년과 확실히 차별화된 매출 외형을 보이고 있고, 이거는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에서도 확인될 수 있는 사안입니다. 그리고 최대주주는 브이티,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화장품 회사고요. 그리고 이러한 최대주 지분을 제외하고 개인 투자자들 지분은 전체 사십삼 점 사구 퍼센트 정도 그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지배구조를 보게 되면 브이티 가장 그 최상의 지배구조의 정점에 있고, 그 밑에 큐브 엔터테인먼트가 있고, 그 큐브 엔터테인먼트를 통해서 저팬, 일본에 있는 이 일본 법인을 지배하게 되고 다른 그 업체들, 법인들을 지배하는 구조를 갖고 있어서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중간 지주회사 역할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큐브 엔터테인먼트의 일 분기 실적을 놓고 봤을 때는 적정 주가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로 평가되지만, 지금 보시게 되면 지난 연말에 한 이만 원까지 갔던 주가는 올해 들어와서 일 분기 때 주가가 오히려 흘러내린 측면이 있습니다. 이 흘러내린 측면은 이 큐브 엔터테인먼트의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인 여자 아이돌에 대한, 여자 아이들이라는 그 아티스트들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것이죠. 이게 월드투어 스케줄이 안 나오고 하다 보니 이 여자아이들의 공연, 즉 이런 여자아이들의 가장 큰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는 아티스트들의 이 활동이 불확실한 측면이 있었던 겁니다. 근데 요번에 이 그 여자아이들의 그 월드투어 일정이 나오고 또 이 집 정규 앨범에 대한 앨범 판매량 등에 대해서 예고가 나오면서 나름대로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실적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기게 된 것이죠. 그래서 이 지금하고 주가 괴리율이 한 만 원 정도 차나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만, 하반기로 갈수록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여자아이들의 활동에 의해서 실적도 꾸준히 늘어날 가능성이 크고, 그런 실적 증가가 눈으로 확인된다면 지금 일 분기 때 보여줬던 이만 오천 원 정도의 적정 주가, 이거를 아마 달성할 수 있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 것이죠. 이런 그 엔터 업체들의 가장 큰 약점은 소속 아티스트와의 계약 관계인데, 그런 면에서 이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좀 안심인 측면이 있죠, 올해는. 왜냐면 재계약에 대한 그런 이슈가 없는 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보이그룹이 이번에 런칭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 보이그룹은 군대 가는 데에는 몇 년이 남아있고, 그래서 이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올해 이런 소속 아티스트들의 실적과 또 여기에 딸린 이 화장품, 화장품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나름 그 실적에서 선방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. 그래서 실적에 대한 주가 재반영이, 주가 반영이 다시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.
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주목해서 보시면 큐브 엔터테인먼트가 지금 현재 주가가 흘러내린 것은 물론 한일 관계가 지금 다시 한번 좀 나빠지고 있어서 지금 큐브엔터가 일본 내 일본 시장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높다는 점, 그런 부분이 좀 약점으로 잡히고는 있지만 그런 그 뭐랄까요, 악재가 더 불거지지만 않는다면 여자아이들의 공연, 그 글로 월드 투어와 또 그 일본 내 화장품 판매량의 증가, 이런 부분을 해서 큐브엔터의 실적은 개선될 여지가 훨씬 더 많아지는 것이죠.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